여러분들은 우리하고 일본하고 한일 합방이 됐다고 생각을, 한일이 합방이 됐죠, 그죠? 합방이 됐나요? 한일 합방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는 이제 일제가 주장하는 거고, 우리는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웠네요, 그죠? 국사책에 한일 합방이라고 돼 있었어. 그런 국사책을 보고 살았어요, 어렸을 때. 근데 나중에 보니까 한일 합방이라는 말을 쓰지 말자. 이거를 경술국치로 이렇게, 예, 한일 합방이 됐다라는 것은 일본이 이제 조선이 너무 못 사니까 일본을 좀 우리가 좀 개발시켜줄게, 발전시켜줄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와, 우리나라에 편입이 돼. 그래서 우리나라가 조선의 나라를 파는 게 아니라 조선이 나라 일본에 편입이 돼서 더 많이 발전이 됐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게 이제 일제잖아요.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주장을, 극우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침략한 게 아니고 우리 조선을 도와줬다. 그래서 조선인도 우리나라다. 당시에 일제 당시에 조선도 우리나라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일본 사람들 중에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나요? 그런 생각을 하는
빨갱이 이야기.
사람은 매국노죠. 매국노. 매국노가 국가의 기관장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일본이 우리나라를 발전을 시켜줬다. 그리고 그때는 좋았다. 조선시대보다 훨씬 더 좋았다. 이런 사람이 국가의 기관장을 하면 그것도 한국사 연구에 이런 데 기관장을 하면 되나요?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laughs> 자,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렇게 위안부는 자의로 갔나요? 강제로 갔나요?
강제로
강제로 끌려갔잖아요? 위안부가 강제로 끌려간 거, 노동한 거, 징용도 그렇고, 위안부도 그렇고, 이 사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했더니 그건 개별 사항이라서 말할 수 없습니다라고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다른 데도 아니고 이제 <laughs> 언론을 이렇게 이렇게 심사하고 언론을 뭘 하는 중책을 맡는 직책으로 가는 게 말이 되나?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사람한테 묻고 싶어요. 독도는 어느 나라 땅인가요? 독도는 어느 나라 땅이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일본 땅이라 그러겠죠, 그 사람은.
<laughs> 그것도 개별적인 사항인가요? 말도 안 되지 않나? 그래서 이제 이런 주장을 하는 반일 민족주의라는 책을 쓴 사람이 한국사 연구회인가요? 되게 큰 연구회, 국책 사업으로 하는, 지원받아서 하는 그런 데 있어요. 거기에 임명해서 지금 원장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만 뽑아가지고 곳곳에 임명을 시키고 있어요, 지금 국가기관에. 그런 사람 흔하지 않거든요, 사실. 거의 모든 국민들의 90% 가까이는 대부분 이런 경술국치라고 생각하지 한일합방이라고 생각하는, <laughs> 일본이 우리나라를 발전시켰다고 생각하는 나라, 생각하는 사람 여러분들 주위에 본 적 있어요?
주요 아니요?
내 주위에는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우리 절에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이 언론에도 나오고 한 번씩 그런 사람들이 왜 그 국가기관에 국가에서 그렇게 어마무시한 이제 돈을 지원해주면서 하는 그런데 그 기관장을 하고 임명을 시키고, 그게 대통령 임명하는 임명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만 뽑아가지고 임명을 시키고 있단 말이죠. 너무 놀랍다. <laughs> 너무 놀랍다 진짜. 일부러라도 일부러 조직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한미 동맹 좋아요, 싫어요?
나쁘지 않죠.
한미 동맹에 대해서도 이제 일부 시민들은 꼭 우리가 주한미군 해야 되냐, 우리나라가 스스로 나라를 지키는 게 더 좋지 않냐, 전수작전권? 작전권도 미국에 있고 이래도 되겠냐, 그냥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되지 않냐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나는 정신이 바르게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국제관계상 대한민국의 위치가 이런저런 지정학적 위치로 쉽지 않으니 미군이 주둔을 해서 그 미국이 조금 주둔해주면 너무 좋다. 이런 거지. 사실은 우리나라가 힘이 세서 그냥 우리나라가 우리 그 미국, 중국도 상대하고 일본도 상대하고 소련도 러시아도 다 상대할 수 있으면 제일 좋잖아요. 그게 잘 안 되니까 미국 주한미군 해서 한미 동맹 이렇게 해서 주한미군 우리나라에 있게 하는 이게 정상적인 거 아닌가요? 정상적이잖아요. 그러면 미일 동맹, 뭐 이건 일본이니까 자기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고 미일 동맹을 하든 말든 우리가 뭐 간섭할 건 아니잖아. 그러면 이렇게 한국하고 미국하고 일본하고 다 같이 한꺼번에 서로 잘 지내고 서로 동맹, 군사 동맹을 맺으면 어떨까요? 한미일이 서로 군사 동맹을 맺어. 그러면 어떨까요? 찬성하나요? 반대하나요? 저는 기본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한미일 동맹은 좋지. 뭐 한국하고 미국하고 일본하고 군사적으로 다 그 하나가 돼서 하면 더 센 거 아니야? 여기다 중국까지 다 넣으면 더 좋지. 중국 한미일 동맹, 군사 동맹 하면 좋겠지. 어느 전 세계가 그냥 전 세계가 <laughs> 다 군사 동맹하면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한미일, 한국하고 미국하고 동맹하는 것도 이렇게 서로 약속이 되어 있어야 되고 뭔가 이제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미국이 압도적으로 세기 때문에 한미 동맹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한미 동맹 간절하게 원하지만 미국은 뭐 한국은 껴도 되고 안 껴도 되고 뭐 그러다 보니까 한미 동맹할 때 우리나라는 미국의 속국처럼 그렇게 된 느낌이 있죠. 솔직히 그렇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laughs> 우리나라 그 전수작전권도 그렇고 등등의 많은 것이 우리나라가 미국의 속국인가? 기분 살짝 나빠. 이거 사실 기분 나빠. 그것 때문에 주한미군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많죠. 그렇지만 이거는 어쩔 수 없다. 한미는 뭐 미국이 워낙 최강국이니까 우리가 무릎 꿇고 들어가도 할 수 없다. 뭐 그냥 양보할 수 있어. 근데 한미일 동맹할 때 우리가 일본하고 동맹, 군사동맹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일본은 지금 이번에 그렇잖아요. 그 어디죠? 그 무슨 광산? 시동인가요? 무슨 사도광산. 사도광산. 사도광산 이전에 무슨 광산이죠? 2015년도에 광산, 그 광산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를 했었거든요. 이번에 이제 사도광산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를 했어요. 이 등재하면서 일본인들은 절대 이 사도광산은 등재 못할 거다. 일본인들 스스로도 이걸 포기를 했어요, 본래가. 왜냐하면 이 앞에 그 광산, 무슨 광산이지? 그 광산 세계문화유산 등재할 때 한국이 엄청 반대했거든요. 우리나라 반대했거든요. 이 사도 광산도 그렇고 이 앞에 국제시장에서 나왔었는데 그 광산 이름이. 그 광산이 강제징용의 상징적인 거잖아요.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끌려가서 거기 가가지고 그 일본 사람들하고 동등하게 노역을 했으면 괜찮아. 근데 우리는 너무 차별받으면서 제일 험하고 제일 깊고 거기 일본인들 들어가지도 않아. 우리 한국 사람들을 거기다 집어넣고 죽을 병이 아닌 다음에는 빠져나올 수 없게 계속 거기서 일 시키고 정말 강제노, 그야말로 포로 수용소에서 아오지 탄광 보내듯이 그렇게 탄광을 우리나라 사람들 보내가지고 거기서 강제노역을 시켰잖아요. 그리고 이 아픈 역사를 우리가 잊으면 안 되잖아. 그러면 이 사도광산이나 그 광산이나 이런 데서는 다 그런 걸 했으면 세계 문화유산 등재를 한다라는 게 말도 안 되는 거지, 우리한테는. 만약에 등재를 하면 그러면 우리 강제징용도 했었다. 한국인들을 강제로 끌려가서 험한 일들을 했다라는 것도 같이 거기에다가 분명히 밝히고 시설을 해놔라. 이 앞전에 그랬는데 그게 박근혜 대통령도 사실 보면 위안부 합의를 해줬잖아요. 위안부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그때 정말 기분 나쁘지 않았나? 그때 왜 그런 걸 그때 했었는지 몰라. 그런데 아니 그때 그 광산도 등재를 하면서 그때는 그래도 반기를 들어가지고 절대 해줄 수 없다. 그 강제징용에 대해서 기록을 해놓지 않으면, 그래서 유네스코에서도 한국이 반대하면 이 문화유산을 등재할 수 없다라고 해서 미루고 미루고 했었는데 이번에 사도광산 등재했잖아요. 우리 그 정부에게 뭐라고 그랬지? 정부에게 어떻게 등재를 했냐? 했더니 우리는 가만히 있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거 없다 라는데, 아니 유네스코에서는 사도광산을 이 등재를 해준 것은 한국에서 동의를 해줬기 때문에 광산 한 거거든요. 근데 일본은 이제 꼼수를 좀 치긴 했어요. 이렇게 그 사도광산의 강제징용 부분을 얘기를 했어요. 그것도 광산 지역 문화유산에 벗어난 다른 데다가 하긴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강제징용 한 적 없다. 아니 강제징용 한 게 있다라고 얘기한 거를 해달라고 한 건데 강제징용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했는데 그런 거 한 적이 없다라고 그렇다잖아요. 어쨌든 사도광산이 국제문화유산이 되는 것은 우리 정부가 눈 감아주고 인정을 해줬다. 그래서 이 광산이 국제문화유산이 되는 이것이 이제 일본의 전략이 있는 거예요. 무슨 전략이냐? 한국하고 조선은 이 조선을 강제로 병합한 게 아니고 침략한 게 아니고 이거는 우리가 조선을 이렇게 하나로 한 거는 합법적이다. 그리고 합법적이다라는 말을 문화적으로 이제 사도 광산을 예를 들면서 이런 걸 이렇게 사도 광산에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뒤덮으면 그건 정당한 것이다라는 얘기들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제노동, 뭐 강제징용 또는 위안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지어가는 과정 중에 사도 광산 이런 것들도 들어가는 거예요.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거예요. 문화유산에서 국제 유네스코에서 인정한 문화유산. 아니 강제징용의 현장을 인정해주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사도 광산을 인정하는 것은 문화적 가치를 일본에서 이런 광산을 오랫동안 했던 이런 일본의 역사를 찬양하기 위해서 이걸 유네스코를 등재한 거거든요. 근데 이 찬양하는 과정 중에 우리의 피가 거기에 막 들어있는데 그런 것들은 싹 지우고 해서 일본인들이 이 조선인들을 강제 병합하고 한 게 아니라 당연하게 합법적이고 거기에 있던 한국에 근무했던 사람들도 자원해서 스스로 와서 여기서 일을 했고 이래 한 것들을 전 세계의 그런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는 과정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것을 우리 정부나 우리 외교부가 나서가지고 이거를 가서 해주고 그렇다라고 하는 거지. 나는 도대체 그 대통령 한 명만 이제 그런 생각 가지고 있으면 뭐 그럴 수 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까지 조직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게 정말 이해가 잘 안 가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국방부 장관이죠. 국방장관이 일본에 갔다 왔어요. 일본에서 도장을 쾅 찍어주고 왔는데 무슨 도장을 찍어주고 왔냐면 한미일 같이 군사 동맹 맺는 그런 도장을 찍어주고 온 거예요. 사실 그 한미일 동맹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한국하고 미국하고 동맹은 미국이 압도적이잖아요. 우리가 미국의 속국인 것처럼 그렇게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일본하고 미국도 사실 미국이 압도적이죠. 그런데 한미일이 되면 어떻게 되겠나? 우리가 일본하고 이게 동등한 관계인가? 우리는 동등하지. 근데 미국이 볼 때는 한국하고 일본하고 동등하게 볼까요? 이건 군사체계라고요. 군사체계는 명령에 명령을 전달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 태평양 사령부를 따로 미국에서 두겠다라고 이쪽 태평양이죠? 이쪽 남태평양인가요? 동태평양? 서태평양? 이쪽 일대에 다른 사령부를 두겠다라고 미국에서 오래전부터 해온 게 있어요. 그럼 사령부를 어디다 두겠어요? 필리핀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동남아시아라든지 또 우리나라까지 다 해서 이 바다 지역에 총사령부를 어디다 두겠어요? 대한민국에 둘까요? 일본에 둘까요? 일본에 두게 되잖아요. 그러면 한미일 동맹을 하게 되면 일본에 있는 사령부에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또 한미일이 같이 군사동맹을 해서 뭐 나토에 지금 러시아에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군사를 파견하게 되면 누굴 제일 먼저 보내겠어요? 우리나라 한국의 군인들을 제일 먼저 글로 파견하게 된다고. 이게 한미일 동맹이 말이 좋아서 동맹이지 사실은 맨 앞에 우리가 총알받이가 되는 거예요. 맨 앞에 가가지고 제일 먼저 파견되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미일 동맹은 허울 좋은 거 너무 좋아요. 이렇게 포장은 아주 훌륭해요. 좋잖아. 다 같이 강대국끼리 딱 우리도 거기에 서열 딱 들어가고 하는. 그렇지만 내부를 하나하나 살펴보면 우리가 이제 이걸 한미일 동맹을 제대로 하려면 동등해야 돼요. 그게 서로 관계가 그래야지 동맹이지. 동등하지 않으면 속국처럼 이게 돼버리고, 또 일본은 지금 우리나라를 강제 병합한 게 아니고 평화적으로 했고 합법적으로 했다고 주장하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아직까지 우기고 있잖아요. 우리는 일본인들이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예전 정부는 그래도 뭐라고 뭐라고 했어. 심지어 이명박도 독도에 가서 우리 땅이라고 밟기도 했잖아. 그런데 지금은 일본의 역사 교과서든 일본 사람들이 뭐 하고 일본의 심지어 외교부 장관이 뭐 이렇게 해도 일본 다케시마라고 하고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그런 식으로 해도 외교부 장관이 그렇게 얘기하면 처음 일반인도 아니고 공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 정부에서 막 열을 받아가지고 우리 땅인데 왜 그러냐는 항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항의 전혀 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한미일 동맹이 되겠냐고. 군사 이번에 한 2달 전인가요? 필리핀 가서 상륙작전도 했거든요. 왜 우리가 필리핀 가서 상륙작전을 하냐고. 그 말은 우리 군인들을 데리고 가서 총알바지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 그 작전들을 자꾸 하고 그렇게 한미일 동맹 한다고 자랑하고, 자랑인가 이게? <laughs> 자랑할 만한 건가? 너무, 야, 이거는 뭐 이렇게 이거는 나라를 팔아먹어도 조직적으로 팔아먹는 듯한 느낌을 갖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의 대다수는 이걸 전부 다 반대해요. 여기에 대해서 분노하는 사람 많아. 이야기 들으면 다 분노하지. 그런데 이렇게 두 눈 벌겋게 뜨고 지금 이게 군사동맹이라는 것은 군사 훈련을 하게 되면 서로 군사적 이런 그 시스템들을 같이 공유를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일본의 군사적 시스템을 공유해서 우리가 뭐 할 건 아니잖아. 우리는 일본의 군사적 시스템을 공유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가 뭐 일본 뭐 하겠어요? 근데 일본이 우리나라의 군사 시스템들을 공유해서 우리 군사 시스템들이 다 일본의 정보가 다 넘어가 봐. 일본은 가만히 있겠어요? 그거 쌓아놓고 뭔가를 준비하고 미래를 준비하겠지. 우리는 일본을 침략할 생각 하나도 없다고. 일본이 우리나라 땅이라는 생각 하나도 없다고. 곧 무너질 나라 뭐 하려고 들어가 거기는. <laughs> 지진 많은 나라 왜 들어가 우리가. 일본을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중국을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 하나도 없다고. 다만 우리는 남과 북이 통일됐으면 좋겠다. 그것도 지금 요즘엔 별로 생각 안 하지만. 근데 일본은 안 그렇잖아. 지금 국제적으로 하는 거 봐도 계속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그러고 저쪽 남중국해 어디를 중국하고 맨날 싸우면서 자기네 땅이라고 맨날 그러고 있잖아요. 그런 나라에게 우리나라의 군사 정보를, 귀중한 군사 정보를 다 공유하게 넘어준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번에 국가정보원에서 자꾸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 이제 그 해외에 이렇게 공작원들 있죠. 우리나라도 해외 공작원들이 스파이들이 있더라고요. 이 해외 공작원들에 대한 정보가 유출이 됐대. 그 왜 유출됐냐 했더니 그 사령관이 개인 노트북에 그 정보들을 갖고 다녔대. 그게 이제 빠져나가서, 그게 어떻게 빠져나갔는지 모르겠지만 빠져나가서 북한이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가지고 급하게 그 정보원들을 다 불러들였다는 거예요. 이게 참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이렇게 군사 기밀이 또 정보, 안보의 기밀들이 자꾸 유출되고 기밀 정보를 전혀 하지 않아. 정보에 대한 이런 그런 인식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우리 대통령이 이렇게 핸드폰을 써도 개인폰을 써가지고 국방부 장관이 멀리 갔을 때 개인폰 쓰는 게 아니거든요. 그 개인 핸드폰으로 해외 장관들이 나가 있을 때 그렇게 하면 그쪽 정보부에서 다 도청한다고요. 그래서 도청이 안 되는 비화폰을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대통령은 그런 거 모르는 것 같아. 장관들도 비화폰 같은 이런 <laughs> 이 보안이 되는 폰을 이렇게 국내에서도 사실은 그래야 되는 거고 해외 나가면 더욱더 보안이 되는 폰들을 써야 되는데 그런 데 대한 걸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예, 살아온 삶 자체가 이렇게 살아도 저렇게 살아도 다 괜찮았거든. 그러니까 우리 이진숙 보살님이 법카 쓴 거 보면 와인 뭐 몇천만 원씩 사고 빵은 또 몇백만 원씩 사고 뭐 기름도 주유권 주유소에서 200만 원씩 주유소 결제할 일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주유소에 200만 원씩 결제, 뭐 여러분들은 탱크 몰고 다녀요? <laughs> 뭐 그거는 주유소에서 그 상품권 산 거거든요. 5만 원, 주유권들 있잖아요. 5만 원, 10만 원짜리 주유권 있잖아. 그걸 잔뜩 산 거잖아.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뭐 로비할 거. <laughs> 하여간에 너무 말도 안 되는 법카 사용 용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집 앞에 빵집에 본래 그 법인카드는 저도 법인카드 씁니다. <laughs> 저도 우리 법인카드 마음대로 쓰긴 합니다만, 저랑은 공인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래서 근데 누구는 법인카드 10만 원 썼다고 한 300번 정도 압수수색하고 <laughs> 요 보살님은 그렇게 살아온 것 같아. 그렇게 살아와도 수사 안 당하고 압수수색 안 당하고 그런 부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런 부류들께서 이제 대통령을 하시고 이제 영부인을 하시고 이렇게 장관을 하시고 이렇게 그런 걸 하나라도 걸리면 감옥 가고 압수수색 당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 청와대 들어가서 이제 대통령이나 그 장관이 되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5만 원 이상 뭐 선물 하지도 못하고 뭐 하지도 못하고 그러는데 그 이외에 치외 법권 지역에 있는 법 밖의 사람들이 있어. 법 밖의 사람들이 이번에 다 등용돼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야, 그냥 무소불위로 마음대로 살아왔구나 이렇게 보면서 <laughs> 참 놀랍다라는 것을 많이 봅니다. 자기들끼리 마음대로 사는 거야. 우리가 힘이 없어서 갈지 못한다지만 이 나라까지 이런 식으로 팔아먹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야, 이거는 진짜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어떻게 해야 되지? 행동으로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어떻게 행동으로 할까요? 네, 성불하세요. 네.